옛날, 아주 먼 옛날, 어느 산골 마을에 마음씨는 착하지만 몹시 가난한 덕구라는 할아버지가 살고 있었어요. 덕구 할아버지는 매일 산에 나무를 하러 다니며 하루하루를 보냈답니다. 어느 날 덕구 할아버지가 나무를 하다가 갑자기 소나기를 만났어요. 할아버지는 비를 피하려고 근처에 있는 오래된 빈집으로 서둘러 들어갔습니다. 휴, 비가 정말 무섭게 내리는구나. 밤이 깊어지자 어디선가 시끌벅적한 소리가 들려왔어요. 깜짝 놀란 덕구 할아버지는 얼른 들보 위로 올라가 몸을 숨겼습니다. 잠시 후 방 안으로 커다란 방망이를 든 도깨비들이 우르르 몰려들어왔어요. 도깨비들은 방망이를 두드리며 맛있는 음식들을 잔뜩 만들어내기 시작했어요. 금 나와라 뚝딱, 떡 나와라 뚝딱. 도깨비들이 신나게 잔치를 벌이는 동안 덕구 할아버지는 숨을 죽이고 그 모습을 지켜보았지요. 잔치가 끝나고 새벽닭이 울자 도깨비들은 서둘러 자리를 떠났어요. 그런데 한 도깨비가 그만 자신의 감투를 방바닥에 흘리고 갔지 뭐예요. 덕구 할아버지는 조심스럽게 내려와 그 감투를 집어들었습니다. 덕구 할아버지가 신기해서 그 감투를 머리에 써보았어요. 그런데 이게 웬일일까요? 거울을 보니 할아버지의 모습이 감쪽같이 사라진 거예요. 허허, 이 감투를 쓰면 몸이 안 보이는구나. 덕구 할아버지는 설레는 마음으로 감투를 쓰고 집으로 돌아왔어요. 마당에서 빨래를 하던 아내 춘자 할머니는 아무도 없는데 대문이 열리는 소리가 들리자 깜짝 놀랐습니다. 누구세요? 거기 누구 있나요? 허허허, 나요 나. 덕구 할아버지가 감투를 벗자 할머니 앞에 갑자기 나타났어요. 할아버지는 도깨비 감투의 신비한 능력을 할머니에게 설명해 주었습니다. 두 분은 신기한 보물을 얻어 아주 기뻐했어요. 하지만 신기한 보물은 할아버지의 마음을 조금씩 병들게 했어요. 일을 하기 싫어진 덕구 할아버지는 감투를 쓰고 장터로 나갔습니다. 이걸 쓰면 아무도 나를 못 볼 테니 맛있는 것을 좀 가져와도 모르겠지? 덕구 할아버지는 떡집으로 가서 김이 모락모락 나는 시루떡을 덥석 집어먹었어요. 떡집 주인은 떡이 공중으로 사라지는 것을 보고 깜짝 놀라 비명을 질렀습니다. 아니, 내 떡이 어디로 간 거야? 재미를 붙인 덕구 할아버지는 이번엔 비단 가게로 갔어요. 비단 가게 주인이 손님과 이야기하는 사이 할아버지는 제일 좋은 비단 한 필을 어깨에 메고 유유히 걸어 나왔습니다. 이거 정말 편하고 좋구먼. 덕구 할아버지는 매일매일 장터에 나가 남의 물건을 훔쳐왔어요. 덕분에 집안에는 재물이 쌓였지만 장터 사람들은 정체 모를 도둑 때문에 걱정이 태산 같았답니다. 할아버지의 욕심은 끝이 없었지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덕구 할아버지가 장터에서 사람들에게 밀리다가 그만 감투에 담뱃불이 붙어 작은 구멍이 나고 말았습니다. 아이쿠, 소중한 감투에 구멍이 났네. 할아버지는 속상해하며 집으로 돌아왔어요. 춘자 할머니는 속상해하는 할아버지를 위해 빨간 헝겊 조각을 가져와 구멍난 부분을 정성껏 꿰매주었어요. 영감, 이제 구멍이 안 보이니 다시 쓸 수 있을 거예요. 할아버지는 다시 기분이 좋아졌지요. 다음 날 덕구 할아버지는 다시 빨간 패치가 붙은 감투를 쓰고 장터로 나갔습니다. 할아버지는 여전히 자신이 보이지 않을 것이라고 굳게 믿고 있었어요. 하지만 사람들의 눈에는 이상한 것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어라? 저기 빨간 헝겊이 혼자서 움직이네. 장터 사람들이 손가락질하며 수군거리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욕심에 눈이 먼 덕구 할아버지는 사람들의 목소리가 들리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이 빨간 헝겊을 따라가기 시작했어요. 빨간 헝겊이 멈추는 곳마다 물건이 사라지는 것을 보고 사람들은 드디어 눈치를 챘습니다. 저 빨간 헝겊이 바로 도둑이구나. 모두 저놈을 잡아라. 당황한 덕구 할아버지는 도망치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빨간 헝겊 조각은 어디를 가든 눈에 띄었지요. 골목길로 숨어들어도 담장 뒤로 숨어도 사람들은 빨간 헝겊만 보고 쫓아왔습니다. 마침내 사람들은 빨간 헝겊을 낚아챘어요. 잡았다. 이 고약한 도둑놈. 누군가 감투를 확 벗기자 그 자리에는 벌벌 떨고 있는 덕구 할아버지가 나타났습니다. 사람들은 깜짝 놀랐어요. 덕구 할아버지는 사람들에게 크게 혼이 났고 훔친 물건들을 모두 돌려주어야 했어요. 마을에서 망신을 당한 할아버지는 깊이 후회했답니다. 공짜로 얻은 보물에 눈이 멀어 큰 잘못을 저질렀구나. 작가 소개. 본 이야기는 작자미상의 한국 전래동화입니다. 전래동화는 입에서 입으로 전해 내려오는 구전설화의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누가 처음 만들었는지는 알 수 없지만 오랜 세월 동안 우리 조상들의 지혜와 가치관을 담아 오늘날까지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시대에 따라 세부적인 내용은 조금씩 달라지기도 하지만 그 속에 담긴 핵심적인 교훈은 변하지 않고 우리에게 전달됩니다. 이 이야기가 주는 교훈. 도깨비 감투는 우리에게 정직함과 지나친 욕심의 위험성을 가르쳐줍니다. 아무도 보지 않는다고 해서 옳지 않은 일을 하면 결국에는 그 대가를 치르게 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또한 자신의 노력 없이 얻은 행운이나 물건은 결코 진정한 행복을 가져다주지 않는다는 소중한 깨달음을 전해줍니다. 여러분도 남의 눈을 의식하기보다 스스로에게 당당한 정직한 사람이 되길 바랍니다.